과연?
과연 선량한 시민을 죽인 거 아니야?
자, 여기서
나의 현재 아이디어.
일 초 컷 쪼알라. <laughs> 일 초 컷 쪼알라.
나의 아이디어, 현재 아이디어.
일 초 컷 쪼알라래.
시작을 해볼까요?
잘한다.
<laughs> 끝!
잘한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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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일 초 컷 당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을 따라다닌다. 어! 야, 이거는 너무 보이는 거다! 초록이 너 죽었어. 아, 일 초 컷 좀 하려고 하셔요. 이제, 이제 보면 안 돼.
어? 두 명 나갔어, 두 명.
어?
뭐야?
뭐야?
아, 이 맵이 다르구나.
오.
나 이 맵은 잘 몰라.
나도 이 맵 잘 몰라. 오, 뭐야? 우와, 신기하다.
맵, 맵 눌러봐.
아씨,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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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아, 내 닉네임 때문에 그런 거야, 여러분. 왜 나 일 초 컷 하는 거야, 도대체. 못 살겠네, 진짜. 오!
아이고, 빨라홍. 어, 나 바로 죽었다. 너 바로 죽었어. 뭐야?
아이고 물결표 피에이치에이엘엘에이에이치엔지 님
뭐야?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슈퍼채팅 오천 원 룰렛 결과는 크몽 리액션.
오잉?
아, 크모.
컴온!
크모.
컴온!
커모.
컴온! 컴온!
커모.
컴온!
다섯 명 죽었어, 심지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뭐야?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다섯 명 어떻게 죽여?
어떻게 죽임?
그런가 보다. 렉인가 보다, 렉. 버그, 버그.
이럴 수가 있음? 내가, 내가 임포스터일 리가 없지.
음, 자, 바로, 바로. 바로.
자, 일단.
확률은 되게 낮아요.
이게 들어는.
구분의 이.
아니? 뚫어준다고 하니. 수상스러움.
수상. 똥 색깔인 것부터 똥 색. <laughs> 과연,
과연?
과연, 선량한 시민을 죽인 거 아니야? 야, 나 잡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나 잡았어! 이거 대박 아니에요, 여러분?